우리 찬송가 365장입니다. 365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365장 찬송 같이 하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 또 감사를 드립니다. 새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이날도 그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 우선이기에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오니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인 것을 오늘도 눈으로 보며 확인하며 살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몸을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몸을 주셨사오니 이 몸을 가지고 세상을 사는 일에 잘 활용하고 이 몸을 건강하게 건사하는 일에 지혜와 명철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몸을 잘 관리하고 살아가는 것 또한 하나님 앞에 지극히 큰 영성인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몸을 움직여 세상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과도한 욕망과 더러운 생각으로 우리의 몸을 피곤케 하는 일이, 더럽게 하는 일이 없도록 주 성령께서 늘 분별의 은혜와 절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늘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고 우리의 두 팔과 두 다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삶의 터전이 되도록 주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니엘서 5장 말씀입니다. 5장 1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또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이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 왕의 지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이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미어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나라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금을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함받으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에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후궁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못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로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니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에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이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는 62세였더라. 아멘. 맨 마지막에 그 메대 사람 다리오라고 하는데, 이제 바벨론이라는 제국을 한번 생각해 보면 바벨론이 제국이 되고 나서요 가장 유명했던 왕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근데 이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 나보니투스가 있는데 그의 손자가 누구냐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의 손자가 벨사살입니다. 그러니까 벨사살 이야기가 나오죠. 갑자기 벨사살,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하다가 갑자기 벨사살이 나왔죠. 이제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성경의 역사는 세상의 역사와 다릅니다. 성경의 역사의 관점은 뭐냐면 시대순으로 적고자 하는 목적은 없어요. 그래서 시대를 때로는 왜 이렇게 썼지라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오늘도 성경을 보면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부친이라고 얘기를 하고 당신의 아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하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돼 있나 그런데 세계의 역사 속에서 바벨론 역사를 연구한 사람들에 의하면 벨사살은 손자뻘 되는 사람인 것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페르시아 바벨론 제국은 나중에 멸망할 때 다시 주변에 있는 메대 바사라는 그런 나라가 잠시 등장하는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멸망을 해요. 그 메대라고 31절에 메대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메대 사람 다리오라고 되어 있죠. 그때 출신은 메대 사람, 메대 나라의 사람이었는데 그 다리오가 나중에 뭘 만드느냐면 페르시아 제국을 만드는 거죠. 페르시아 제국은 지금의 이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 역사 속에서는 이 바벨론이라는, 성경은 바벨론 이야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세계 역사 속에서, 고대의 세계 역사 속에서 바벨론은 그렇게 두각이 드러나지 않는 나라입니다.
오히려 헬라 제국이 더 많이, 페르시아가 더 강대한 그런 모습으로 등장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를 계속 바벨론 바벨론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바벨론에 의해서 누가 지배를 당했느냐 하면 이제 유다가 지배를, 이스라엘이 지배를 당했기 때문에 가장 밀접한 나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꿨을 때 느부갓네살 왕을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왕의 머리는 금머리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꿈 이야기를 쭉 하다가 보니까 그런 얘기를 했죠. 왕보다 못한 나라가 등장합니다 라고 얘기할 때 이 벨사살 때에는요, 가장 바벨론이 약한 때였습니다. 그래서 벨사살 그 왕권이, 벨사살이라는 임금이 나라를 다스릴 때 힘이 제일 없었던 시대가 바로 이 벨사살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벨사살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그 기물, 훔쳐갔던 그 기물을 가져다가 뭘 했느냐 하면 이제 자기 연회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성전에 쓰여 하나님께 바쳐진 성전을 위해서 쓰여졌던 그릇에다 술 먹고 방탕한 짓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그때 이제 벽에 글씨가 하나 손가락에 나와서 글씨가 쓰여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이제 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글씨를 보는 순간에 어떻게 해요? 다리가 넓적다리가 후들거렸다라고 돼 있고, 이제 번민했다라고 돼 있죠. 그리고 또 번민이라 나오죠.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꿈꿀 때마다 환상 볼 때마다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번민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야, 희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호기 부리며 잔치도 베풀 1000명이 넘도록 호기 부리며 잔치 부리던 그런 사람들이 꿈 하나 꿨다고 뭐 하나 이상한 거 하나 봤다고 다리가 후들후들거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예요, 여러분? 뭘 자꾸 얘기해 주느냐면 세상 권력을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후들거리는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외형적으로 아무리 뭐 그럴싸하게 화려하고 막 있어도 뒤돌아서 보면 다 후들후들거리는 존재예요. 인간은요. 번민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존재입니다. 별것 없어요. 그런데 너무 외형적인 것 앞에서 쪼그라들 필요가 없어요. 너나 나나 다 똑같은 존재입니다. 뒤돌아서면 다 후들후들거리고 요런 거 저런 거 작은 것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존재인 것을 계속 얘기해주고 있죠. 또 하나 여러분 상징적으로 한번 우리가 살펴볼 것은 뭐냐면, 첫 번째 느부갓네살 왕이 꿈꿨을 때 꿈도 모르죠. 그걸 해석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박수와 뭐 술사와 갈대아 술사들에 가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지혜자라고 하는데 그 지혜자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꿈을 알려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해석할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두 번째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해요? 꿈을 알려줬더니 해석을 못하죠. 오늘 세 번째 잘 보시면은요, 글자를 누가 보느냐면 글자가 벽에 쓰여져 있으니까 누가 보겠어요? 술사들이 다 보죠. 자기가 봤는데도 해석을 못해요. 이게 뭘 얘기하려고 하느냐면 세상의 지혜, 안 본 거를 본 것처럼, 뭐 보면 알려줄 것처럼, 때로는 자기가 본 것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얼마나 한계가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이럴 때에 누가 등장하느냐 하면 다니엘이 등장합니다. 근데 다니엘이 등장하는 그런 그 과정을 보면 누가 설명을 하냐면 왕비가 설명하는 장면이 있어요. 여러분 10절 말씀에 보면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11절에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왕영이 있는데, 이러면서 다니엘을 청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이제 그것을 해석을 하죠. 그렇게 해석의 내용이 뭐예요? 뒤에 부분을 보시면 25절 말씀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게 뭐예요? 당신의 권력이 무너진다, 그 얘기예요. 네 권력 이제 곧 끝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베레스라는 그 왕이 이제 벨사살 왕이 곧 이제 나라 죽고, 그리고 나라가 이제 두 쪽으로 갈라지고 그 갈라진 나라를 다시 페르시아가 지배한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 얘기를 하는 걸까요, 여러분? 성경이 왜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지. 계속 변하죠. 세상은 무진장 많이 변합니다. 엄청나게 변합니다. 계속해서 변하는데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어떤 것들이 우리 안에 높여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제 그런 세상 속에서도 누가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느냐 하면 믿음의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올바른 길을 가게 하는 이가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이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상의 권력은 끊임없이 변하거든요. 변하는 것에 우리의 중심을 삼을 수는 없죠. 변하지 않고 늘 일관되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유다 청년들을 끌고 온 사람은 누구예요? 느부갓네살 왕이었죠. 그런데 그는 늘 번민하는 존재였습니다. 벨사살 왕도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번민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대표적으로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는 어떤 존재예요? 끌려온 유대 청년인데 오히려 포로임에도 불구하고 그네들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왕의 위치들을, 형편들을 보는 것이죠. 끌려온 유대 청년들이 오히려 역사의 한 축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그 누가 더 힘이 센지를 좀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힘이 약해서 유대 청년들을 끌려왔는데, 유대 청년들이 끌려왔는데 그 힘으로 다스리는 세상 속에 있는 유대 청년들이 누구를 지금 지배하고 있느냐 하면 느부갓네살 왕을 지배하고 있고 벨사살 왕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네들이 권력을 추구했던가요? 아니죠. 그죠? 권력은 늘 그 자리에 있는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늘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오늘의 이 자리는 변화되어져 가는 이 세상의 방향이 어디로 갈 것인지를 늘 알게 만들어주는 늘 좌표와도 같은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가 빛난 것은 그들의 권력을 취하거나 성공을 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어디에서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지혜가 그 안에 있을 때, 그때 언제나 세상의 중심에 서 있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은 예전에 있었던 요즘에 뉴스에 자꾸 나오는 그 기독교인들 중에 무리를 일으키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다 이제 어디에 속해 있느냐면 국가조찬 기도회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거기에 이제 참여하는 사람들이죠. 취지는 참 좋죠.
그런데 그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많은 권력자들이 오고 힘 있는 사람들이 오니까 중심을 잃어버리는 거죠. 국가 조찬 기도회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자리로 가서 뭐가 되는 거예요? 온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는 것과 다름이 없는 거죠. 참 안타까워요. 기도회는 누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까? 나라를 위해서. 누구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그러면 그걸로 끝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들이 많죠. 참 슬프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죠. 아, 왜 하나님을 믿으면서 절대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차라리 믿지를 말던가. 차라리 그렇지 않았으면 기독교를 욕되게 하는 일은 없을 터인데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부평초처럼 왔다 갔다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여호수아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나는 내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데 너희들도 빨리 선택을 해라 라고, 이리저리 돌아다니지 말고 분명하게 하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바벨 다니엘이 다시 등장합니다. 이때는 나이가 굉장히 많은 다니엘이라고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내가 내딛는 이 한 걸음이 좀 선명하고 분명한 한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애쓰고 기도하고 또 말씀 가운데 밝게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